사실은 이 이상 갑니다. 이제 보수적으로 적은 거니까 이렇게 했을 때 충분히 목표로 하셨던 30억 그 이상이 초과 달성될 수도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안녕하세요, 닥터부자아빠입니다. 오늘 제 네이버 카페에 올려주신 구독자 고민 상담글 읽어보면서요, 투자 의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목을 읽어드리면요, 50대 초반 부부시고 최선의 재테크 방향이 고민됩니다 라는 사연이십니다. 사연의 본문을 좀 읽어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50대 초반, 와이프는 40대 후반으로 대학생 딸아이 한 명을 두고 있습니다. 지금 사는 곳이 너무 살기가 좋고 한동안 정신없이 앞만 보고 사느라 재테크를 등한시 했는데요. 그동안 딸아이 입시 교육비와 양가 용돈 등으로 시드를 많이 모으지는 못했지만 이제 조금 여유가 생겨서 지난해부터 닥터부자아빠 유튜브를 좀 보면서 조금씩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더 늦기 전에 부동산 재테크를 고민하고 있는데요. 현재 살고 있는 김포 아파트를 매도하고 서울로 갈아탈까 고민하고 있습니다. 살고 있는 아파트가 역세권은 아닌데 GTX와 5호선 연장 등의 이슈가 있는 상태입니다. 다만 현재 부동산 이 상승 시세를 봤을 때 서울 상급지로 갈아타는 것이 더 유리하다고 판단이 되는데요. 제 직업 특성상 10년 이상 현재 소득 수준으로 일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라고 하셨습니다. 상황을 좀 보면은 50대 초반이고요. 이제 딸아이가 이제 한 분이 있습니다. 여아의 자녀분이 계시고 세후로 한 1200만 원 정도, 전문직 외벌이이신 분입니다. 자산이 한 두 채 정도 있고요. 뭐 금융자산도 있고 토지도 있는데 뒤에 좀 정리를 해가지고 깔끔하게 의견을 드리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관련해서 개인적으로 생각하셨던 게 뭐 1안, 2안, 3안 이렇게 말씀을 하셨거든요. 각각 첨언해가지고 제 의견을 드리고 그리고 추가적으로 더 좋은 안까지 같이 한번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상황을 좀 정리를 해볼게요. 이분들 같은 경우에 보면 이제 부부신데 50대 초반이시고요. 1200만 원 정도 버시는데 전문직의 외벌이십니다. 요즘에 이제 맞벌이로 해서 1200 정도는 버시는 분이 많다 보니까 외벌이 기준에서 내가 소득이 월등히 높다라고 하기에는 사실은 그렇지는 않은 것 같아요. 왜냐면 내 목표가 지금 60세까지 했을 때 한 10년 남짓 남았는데 10년도 안 남았잖아요. 현재 한 10억 정도 있으신 것 같은데 이제 30억을 만드는 거니까 이렇게 보시면 되고, 목표가 현재 50대 초반인데 60까지는 내가 한 30억 정도를 목표로 한다라고 하셨습니다. 지금 보면 부동산이 두 채가 있는데 한 채가 김포에 있는 한강 센트럴 자이가 있고요. 얘가 2017년에 한 3억대 정도 아마 분양을 받았을 것 같고요. 취득을 했거나 분양을 받았거나 그렇게 했을 것 같은데 현재 시세가 한 5억대 한 중반 정도 하거든요. 이 정도 시세를 하니까. 그리고 비주택이 하나가 더 있는데 비주택을 보면은 서울에 있는 번동 빌라라고 하셨는데 번동 빌라하고 뭐 재개발 얘기를 하신 거 보니까 아마 여기 같아요. 번동에 보면은 148 번지수에 보면 재개발 구역 지정 예정인 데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재개발 예정지죠. 여기를 2023년에 취득을 해놓은 겁니다. 상황을 보니까 일시적 1가구 2주택인 것 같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현금을 저축을 많이 하셔가지고 한 3억 정도 이렇게 시드가 있고, 별도로 토지도 있는데 이 가치가 한 1억 정도 한다. 뭐 토지는 어딘지 모르고 잘 팔리지는 않을 것 같으니까 이 현금 시드하고요. 그리고 요 번동, 그리고 한강 센트럴 자이를 이렇게 더해 보면은 한 10억 정도의 순자산이 있는 거고, 현재 10억을 가지고 한 10년 이내에 30억의 순자산을 만드는 게 목표이신 분인 것 같습니다. 이 상황에서 질문을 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첫 번째 안이 뭐냐면 갭 투자를 하겠다라는 거죠. 관심 입지가 어디냐면 신정 뉴타운 롯데캐슬 철산 푸르지오 하늘채를 여기 25평을 현금 3억 정도대로 해가지고 갭 투자를 하겠다라는 건데, 이 안은 지금 이미 우리가 두 채가 있으니까 코멘트를 하신 것과 같습니다. 요거에 저의 답변은, 우리가 이제 부동산을 취득하고 보유할 때는 세금이 세 가지가 있잖아요. 취득할 때 취득세가 있고, 보유를 하면 보유세가 나오고, 양도할 때 양도세가 나오게 되죠. 그러면 우리가 이제 2주택이 있는 상황에서 3주택이니까 비규제 지역이라도 취득세가 중과가 됩니다. 비규제 지역은 두 채까지는 중과가 되지 않지만 세 채부터는 이제 8% 이상의 세금이 나오게 되죠. 근데 현재 상황으로 봤을 때는 뭐 보유세나 양도세가 크게 이슈가 있진 않거든요. 왜냐하면 비규제 지역이니까. 근데 이 현재 주택시장 상황이 현재 정책과 계속 일관적으로 유지가 될 것 같지는 않고요. 향후에 만약에 주택시장이 더 과열이 돼서 주택가격이 만약에 더 올라간다면 반드시 규제 정책은 나올 거거든요. 규제 정책이 나온다는 얘기는 보유세나 양도세가 다시 중과될 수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렇게 되면 중하급지 아파트를 세 채 가져가는 게 굉장히 불리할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즉 현재 취득할 때도 취득세가 불리하고요. 향후에 규제가 들어왔을 때는 중과가 이루어지니까 보유세나 양도세 측면에서도 다 불리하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요거는 자산을 불리는 데 있어서는 그렇게 적합한 안이 아니다 라고 좀 정리를 해드리고 싶고요. 자, 그럼 두 번째 안을 한번 우리가 정리해가지고 보면은요, 김포를 매도를 하고, 김포가 보면은 일시적 1가구 주택이니까 매도를 하고 요 자본과 요 현금을 더해가지고 거주하고 투자로 이제 보려고 하시는 것 같아요. 즉 이 안은 김포를 이제 매도를 하고 어디를 갈 거냐, 실거주로 여러 지역을 말씀을 하셨거든요. 응봉동에 있는 신동아, 마포, 현대, 자양, 우성, 1차, 강일, 리버파크 이렇게 말씀을 하셨거든요. 84 전용 면적을 이제 가려고 하는 거고, 김포가 이제 비과세가 되겠죠. 1안보다는 2안의 전략이 사실은 더 맞고요. 선택지를 정한다라고 하면 2안은 고려를 하셔도 되는데, 이 여러 개의 단지 중에선 개인적으로는 요 마포 현대나 자양 우성 1차 중에서 급매를 우선해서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입지나 미래가치가 이 4개 단지 중에서는 요 2개가 좀 더 유리해 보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선택을 하면 되는데, 이제 문제는 그거예요. 우리가 이제 번동의 빌라를 하나 갖고 있고 마포 현대나 자양우성에서 선택을 할 거잖아요. 요 두 개 중에를 갖고 있었을 때 60세 이전에 현재 화폐 가치 기준으로 목표 30억이 달성이 될 것 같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이 선택지는 괜찮긴 하는데 30억 달성은 조금 어려울 수도 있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걸 참고하셔가지고 선택을 하셔야 되겠죠. 그리고 이제 3안을 말씀을 하셨는데요. 아파트 분양권을 사가지고 향후에 입주해가지고 이제 실거주하겠다라는 건데, 이게 1안과 큰 차이가 있지 않은 것 같아요. 1안과 3안이 큰 차이가 있지 않죠. 왜냐하면 다 보유하고 현금 3억 정도 시드를 가지고 아파트 분양권을 산다는 얘기는 중심지로는 들어올 수 없다는 얘기고요. 외곽지만 사게 될 건데 결국에는 이제 3주택이 되잖아요. 그래서 1안과 별 차이가 없어요. 거의 비슷한 차이다 보니까 이 선택지가 우선순위는 높아 보이지 않는다. 그래서 현재 고려하신 1안, 2안, 3안 중에서는 2안을 보시는 게 맞고, 2안 중에서는 마포 현대나 자양우성 1차를, 개인적으로는 자양우성 1차가 조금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주변 개발이나 이제 급지나 입지를 봤을 때 미래 가치가 조금 더 높아 보여요. 한강변에 좀 인접해 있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그래서 여기를 보셔도 되고요. 문제 이제 매물이 있어야 되니까 이제 같이 보면서 이제 급매를 잡으면 되는데, 단 요게 이제 달성이 어렵다는 거죠. 30억 달성이. 요 의견까지 좀 같이 한번 드려보도록 할게요. 우리가 이제 30억 달성을 하려고 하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에 대한 의견을 좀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질문에 1안, 2안, 3안에 대한 답변은 다 드렸고요. 그 중에서는 2안 중에서 마포 현대나 자양우성 1차를 급매로 잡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제가 드렸었고요. 단 이제 이거는 내가 목표로 하는 60세 이전에 순자산 30억 달성은 조금 어려울 수 있으니까 30억 자산을 달성을 하려고 하면은요, 어떤 지역을 가야 되냐면, 그러니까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죠. 근데 이제 우리는 주택 투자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정비사업 포함해가지고 아파트 투자를 얘기하는 거니까 여기를 한정해서 내가 현재 10억 정도가 있는데 요거를 30억으로 만들려고 하면은 이런 선택지를 고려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첫 번째가 뭐냐면 입지가 가장 중요해요. 그러니까 강남권의 주택을 바로 가면 되겠죠. 얘를 비과세 팔고 얘도 매도를 하는 게 좋아요. 제가 봤을 때 취득 시점을 고려해서 양도 차익이 거의 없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같이 순차적으로 매도를 하면 얘는 양도 차익이 거의 없을 거기 때문에 양도세가 없고, 얘는 이제 비과세가 나오지 않습니까? 그래서 현금까지 더해가지고 강남권에 1주택만 잘 해도 가능하거든요. 어떤 데를 가면 되냐면 정비사업이 있을 수도 있고요, 재건축 예정지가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한 20억 내외 정도 되는 거는 현재 소득하고요, 현재 자산의 볼륨으로 계산을 해봤을 때 아주 큰 무리가 아니라고 생각이 되거든요. 대출을 받아서 이제 거주까지 하라는 얘기입니다. 요게 정비사업이 10년 내에 되는 게 미래 가치가 한 35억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현재 신축이 있다면 평당 1억 정도 갈 수 있는 지역을 충분히 살 수 있거든요. 이런 지역들은 제가 유튜브에서 굉장히 많이 말씀을 드렸어요. 그걸 참고해가지고 한번 지역을 조금 더 살펴보시면 될 것 같고, 두 번째는 굳이 강남을 내가 안 간다, 여기에 뭐 실거주 요건도 있고 비과세를 받으려고 하면은, 물론 이제 최근에 상생임대 제도가 연장이 됐잖아요. 그래서 상생임대 제도를 활용해서 거주하지 않더라도 2+2를 5% 이내로 임대료를 이 이내로 인상을 하면은 충분히 거주하지 않더라도 가능하긴 한데, 뭐 이런 부분이 어렵다라고 하면 비강남권에서도 거주 요건이 없는 데가 있잖아요. 서울에 적어도 중상급지를 가는데 한 채를 가면 안 되고요, 두 채를 가야 됩니다. 지금은 보유한 게 이제 경기도 김포에 있는 거 하나 하고요, 서울의 외곽 지역을 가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순차적으로 매도를 해서 비과세 받고 얘는 양도세가 거의 없으니까 자본을 더해서 서울 중상급지 두 채를 가는데, 물론 이제 기축을 가도 되는데 기축이 중상급지가 조금 많이 반등을 했거든요. 그래서 반등을 한 거에 비해서 정비사업구역은 아직 덜 반등을 했어요. 그래서 정비사업을 가는데 정비사업구역 중에 한 채가 아니라 1+1이라 그래서 두 채를 받을 수 있는 게 한 10억 초반 정도면 충분히 접근이 가능하거든요. 즉 1번은 거주 플러스 투자가 될 것 같고, 아래는 거주 플러스 투자를 이제 분리하는 방안이 되겠죠. 선호하는 방법에 따라서 가시면 됩니다. 그래서 1+1이라고 하는 게 뭐 34평 하나랑 25평 하나를 충분히 받을 수 있습니다. 서울의 중상급지란 얘기는 34평은 향후에 20억이 넘어가고요. 현재 화폐가치 기준으로 25평은 15억이 넘어갈 수 있는 지역인데, 사실은 이 이상 갑니다. 이제 보수적으로 적은 거니까 이렇게 했을 때 충분히 목표로 하셨던 30억 그 이상이 초과 달성될 수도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런 식으로 한번 의견을 좀 넓혀가지고 지역까지 좀 같이 보면서 사고의 확장을 해가지고 지역 선정만 잘 하시면은 10억대 자산으로 뭐 10년 내에 30억을 만드는 거는 그렇게 어려운 상황이 아니신 것 같습니다. 지금 소득도 높은 편이기 때문에 선택만 잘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